짜잔. 내가 뭘 샀는지 아십니까? 나 조던 샀어, 조던. 키득 큰맘 먹고 나의 첫 조던이다. 랄랄라. 근데 아까 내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음, 미리 뜯어보긴 했는데 다시 그, 그 느낌을 다시 살려서 다시 한번 뜯어볼게요. <laughs> 너무 이뻐 이거. 너무 이뻐. 준이탱. 어때요 여러분? 개 이쁘잖아요? 조던이 너무 갖고 싶은데 디자인을 서치하다가 이거를 발견하게 된 거야. 이 디자인을. 완전 복필이 거 아니야? 그래서 바로 갈겼지. 내 돈 아니지만 엄마 돈이지만. 엄마 고맙습니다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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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 엄마 고마워 엄마 고마워. 아 근데 이거 어떻게, 아 이 바닥 더러워지는 거 짜증나는데. 이런 핑크 완전 내가 좋아하는 핑크야. 이런 핑크 기대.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아 내가 밖을 안 나갔는데 샀는데 신고 나갈 일이 없네. 진짜. 여튼 아니 이거 사니까 또 로우를 사고 싶어. 아 근데 포카도 사야 되는데. 포카도 사야 되고 아 살 거 왜 이렇게 많은데. 아 사고 싶은 것도 많고 아 모르겠다. 진짜 짜증난다. 무슨 어때요 여러분? 귀엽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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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자잔. 어머 비즈 꼈어. 아씨. 복필이의 미니 하울. 랄랄랄랄랄랄랄랄. 안녕.
아 여기 꾸미는 것도 좋은 일이야. 찍고 있냐?
응. 해프 만났어요.
나는 이런 거 너무 어색해서 못하겠어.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예쁘게 나오도 아니야?
어, 진짜 예쁘게 나오긴 했어.
내 스타일이야.
하하. 마법이가 나한테 준 편지, 해프한테 보낸 편지. 감사 감사. 이걸로 스크랩 해야겠다. 아, 가방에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속상해요.
내 해창.
<laughs> 해찬이 왔어요.
잘 안 빠져.
아 여기다가 다 정리한다고? 해찬군 드블을 한.
서클도 가졌어, 친구야.
아 드볼, 드블이래. 아씨. 미친.
야. 나와, 나와. 아니, 이게 이게 창고만 있는 게 아니라 <laughs> 드림이 다 있어.
와 너도 이거 보이네? <laughs> 진짜 씨. 이걸 얼마, 얼, 얼마 만에 모았다고요?
내가 이월 중순부터 모았으니까.
이월 중순부터 이걸 모았답니다. 이거 순서대로야?
뭐, 어, 내가 순서대로 해놨어.
와 진짜 변태 아니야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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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마크! 야, 이거 뭐야, 진짜 개 귀여워. 뭘 미친 거 아니야? 어디 봐.
어딜 보는 거야 지금? 아우 아우 물었다 야.
사탕했잖아.
밤냐 아우. 이, 이거 여기 하나 넣었으면 딴 거를 넣어야지. 이걸 또
어, 여기, 여기 하나 더 넣어야지, 그럼. <laughs> 왜, 왜, 왜? 뭐가 문제인데?
이걸 그냥 딴 데다 넣어.
아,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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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바인더에. 아씨. 아 이거 나랑 같이 보는 거지?
어, 맞아.
어 이거 비싼 거 아니야? <laughs> 이거 비싼 거 아니야?
비싼 거, 비싼 거. 야, 하다 보면 더 비싼 거 나와. 걱정하지 마.
그때 너 만났을 때도 그거 없었지? <laughs> 그때는 그때 기준으로 얘가 제일 비쌌어. 나왔다 야.
이게 남았. 얘 나한테 이거 산다는 말도 안 하고 야, 나 간다 이러고 이러고 카톡 왔어. 어딜 가는데
어딜 가는지 말 안 해. 어딜 가기는 가는데.
어딜 가는지 어딜 가는지 말도 안 하고.
그러고 나타난 이 아이.
어?
야 근데 진짜 개 영롱하지 않냐?
얘는 진짜 뭐 포카 살 때 포카 살까 안 물어보고 <laughs> 이거 샀다 이거 샀다 사고 나서 얘기해.
사, 간, 사, 샀다 산다. 어 그런 거지 뭐. 인생은 그런 거지.
아 여러분 이거 이거 아시죠? <laughs> 내가 굳이 얘기는 안 할게. 굳이 <laughs> 코멘트는 하지 않을게 이거.
근데 개 영롱해. 이거 실물 보고 안 살 수가 없지.
대박이다.
그래서 그런 거긴 한데.
이거 사니까 포카 욕심이 없었대. 이게 지 마지막 포카면서 <laughs> 시중에 있는 해찬 포카 이게 마지막 포카잖아.
아니 근데 <laughs> 살 게 없어서 욕심이 없는 거야?
당연히 다 샀으니까 욕심이 없지.
약간 반대로 됐네.
미쳤다. 아싸. 아, 지송이 군 뭐 입었어? 역시 대비감의 황태자. 됐다. 오늘 거 됐다. 아싸.
야 스트라이크 미쳤냐?
<laughs>
어머
애기가 나왔어.
어머 애기야. 어머 애기야. 어머 저거 뭐야. 어머 미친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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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어머 기절하셔.
야, 미형인데?
야 미쳤다. 이거 위형이다. 이거 그냥 위형이다. 어머 미친다. 아 침 나와. 미친 거 아니야? 아 예차. <laughs>
목소리 좀 줄여줘.
미쳤다.
아, 진짜 대박.
야 청량이야 이거는. 리팩은 청량이라고. 안녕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.
이거 한번 뜯어볼게요. 어머머. 어머, 영롱이야. 오픈. <laughs> 귀엽다.
네가 열어.
해프의 해찬군 포카 드볼 구경식. 두루루루룬.
진짜 애기야.
두루루루룬. 두루루루룬. 아, 진짜, 진짜 어리다.
진짜 애기야. 근데 솔직히 내 최애 페이지.
응. 어, 맞아, 맞아. 얘, 얘, 얘 최애 머리. 그리고 비싼 어쩌고. <laughs>
웃지 마! <laughs>
아니, 이게 최고야, 나는. 진짜.
아, 이거, 이거 잘 났어.
붐, 붐이 최고야.
이게 일본 앨범.
아니, 진짜, 얘 다 복붙인데?
약간 각도 비슷하지? 약간 자기의 필수 각도를 이제 알아가기 시작하지.
아니, 이거 잘 나왔는데?
잘 나왔어.
귀엽게 나왔다. 야, 니가 좀 이렇게, 여기, 이렇게 해봐.
여기도 근데 솔직히 최애 페이지야. 왜냐면 이거 두 개도 잘 나왔거든.
아, 맞아, 이거.
이거 두 개도 잘 나와가지고.
<laughs> 이게 최고잖아.
<laughs> 이게 최고지. 이거 진짜 원탑, 원탑, 원탑. 최고, 최고.
아, 이거 근데 나는 이거 예쁜데?
솔직히 이, 이게 키노고 이게 그냥 앨범인데 각도가 비슷해가지고 잘 구별도 못하겠어.
아니, 해찬군이 이런 빨간 게 잘 어울려. 이거 똑같은 거야?
어, 이거 내가 그때 칼집 내가지고 하나 줬어.
아, 아, 씨.
<laughs>
아, 귀여워. 이거 너무 귀엽다.
이게 드림 버전, 이게 일이칠 버전.
어. 야, 이거 왜 이렇게 잘 났어?
이해찬은 옆선이 진짜 이 귀족턱 뭔지 알지?
대박이다. <laughs> 어.
어! 잘 나왔네.
이거 왜 산지 모르겠어. 또 샀더라 내가. 사실 시그의 필요성을 잘 몰랐어.
아, 이거 진짜, 아우!
조명을 왜 이렇게 한 거야 진짜. 심지어 이, 이름을 왜 적었는지 모르겠어.
아, 이름! 이름을 왜.
일본, 일본 앨범에 꼭 이래.
아, 귀여워. 이거 왜 비었어?
몰라, 뭘 채워야 될지 몰랐어.
아, 씨.
야, 그래도 내 손으로 이해찬 이렇게 많이 보는 거 처음이야.
어, 야, 이거 잘 나왔다.
이거 칠린 거죠.
아니, 이거 너무 웃겨.
아, 여기 여기 이 뒷페이지에 네 개가 있잖아. <laughs>
해찬군 잘못 겁나 많이 했어. 잘못 겁나 안 해찬군. 아, 징그러워, 씨. 서클.
누가 선물로 줘가지고 다 모았어.
아, 이게 나머지 드림분들이야?
어. 진짜 다 끝났어. 와, 개빡.
와, 씨. 와.
야, 아니 얘 안 다치. <laughs> 고무줄이 민폐고요.
어.
스페셜이네요.
여기서.
뭐 될까요? <laughs> 아야, 뭐야 진짜. 아, 진짜 진심 뭐더라?
쪽팔린 건 아나?
예. 나 스페셜 될게.
그래. 아, 나는 칠링 런쥔이.
해찬이 전에 먹을 수 있어. 아니, 왜냐면 저 콜라가 손자국이 깼다.
철저하게 준비해 오셨네요. 아, 귀여워. 해프 생카 준비하는 거 포장 도와주기.
과몰입을 위해 최적화된 사진으로 콜라를 뽑고 증명사진을 뽑고.
너무 귀엽다. 야, 중사 잘 쓴다.
순서 개쩔지. 이동혁 하면 아디다스 아니야? 아디다스와 그 서공예 하복.
너무 귀여워.
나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진짜 해프들이.
이게 진짜 귀여워. 아, 풀 선데이. 미친.
에휴, 해찬아 생일 축하해. 생일 축하해. <laughs> 생일 축하해. 누나가 많이 사랑한다.
어, 짜증. 아니, 안 짜증나. 해찬군은 좋겠다. 과연 여기에는 복필의 실수가 들어갈 것인가?
야, 하지 마. <laughs> 나 그래서 이거 할 때 심심하니까 네 유튜브 틀어놓고 하는 거야. 왜냐면 니게 한 시간짜리잖아.
맞아, 맞아.
<laughs> 그러니까 안 건드려도 되는 거야, 틀어놓고. <laughs> 아니, 이게 뭐 하는 거야.
다 울었니? 이제 할 일을 하자.
아.
이거 진짜 대박이다. 근데 누가 학생증 사진을 이렇게 찍어?
근데 이게, 이게,
야, 근데 이거 대박이다, 뒤에가.
이게, 이게 공식 학생증이란 말이야?
야, 뒤가 대박이야, 진짜.
그래, 내가 이거 다 만들었다고 내가.
일 학년이야, 아직.
일 학년 이십칠 반 육십육 번.
와, 누가, 누가 근데 학생증 이렇게 찍냐고. <laughs> 어디까지
아니 여기를 찢어놨어.
와.
오빠. 오빠.
하지 마.
야.
바이브 나왔다.
근데 마크는 오빠라고 불러도 되지 않을까?
야, 나 진짜 너무 좋아.
진짜 너무 좋아.
나 보링 마크군 꼭 포카 가질 거야.
저런 거 좋아해 나. 어 이런 거 왜 왜 안 내줬지?
야,
야, 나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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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어, 어떡해 런쥔이.
오케이.
야, 진짜 어떡하니?
와.
어머.
아, 아, 뭐 이거밖에 안 보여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끝났어?
왜 런쥔군만 조금 보여주는 거야? 와, 씨, 개반데? 아, 다 했어 여기서.
징그러워.
야, 느낌 개. 다 했어.
다 했다 다 했다.
장갑이 축축해.
진짜. 카페 컵, 컵이 다 약간 감성, 감성 이런 거거든?
아니 이거 진짜 잘 나왔어. 이거 진짜 내 스타일이야. 제가 키링 드렸어요. <laughs> 예.
어, 여기서 찍어도 돼요?
예. 여기에 왔어요. <laughs> 여기에 왔어요. 예.
대단하다.
아, 개 귀엽다. 아, 코 존나 지루하긴 하겠다.
지루하지.
어, 저거야?
어.
와.
왜?
와.
왜?
뭐 이거 의자?
어, 의자.
왜? 개 의진데. 나 여기서 가방 샀어요. <laughs> 아, 그냥 아 마실래.
아? 오케이.
아니야. 에이드 마실까?
잠시만. 이거 하, 하시나? 이거? 끝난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꺼져, 씨. 닥쳐. <laughs> 아이씨. 귀염이. 아, 맛있겠다.
맛있겠다.
아, 맛있겠다.
맛있겠다.
유린기 언제 나와? 아니, 하지 말라고.
알았어.
그냥 맛있겠다라고 하라고.
알았어.
아니, 개 맛있겠다. 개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아씨, 개빡치네. 잘 먹겠습니다.
얘 어른이에요.
아, 짜증나. 닥쳐.
어른이라고요.
음.
어른.
내가 이거 동생 마박이한테 내가 이거 준비했는데.
고마워. 내가 받아서 전해줄게. 고마워. 야, 근데 잘 만들었다. 어, 이거 맞는 거 같아.
에. <laughs> 동생 마박아 잘 받아. 고마워 고마워.
잘 받아. 야, 근데 잘 만들었다.
<laughs>
아니, 찐또다, 이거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씨.
개멋있어요. <laughs> 복필씨 짱이에요. 복필 최고.
아, 개짜증나네.
복필이밖에 없어. 복필밖에 안 봐. 최고 최고.
아, 쪽팔려.